유튜브라. 아니 이번에 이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 선언한 거 나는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예. 내가 해도 했을 거야. 내가 해도. 내가 대통령이라도 오죽 시달렸으면 그렇게 했겠냐고. 어? 이 비상계엄에 그 비상계엄이 일어나게 한 사람들이 누구야? 이재명하고 민주당이잖아. 이재명하고 민주당이 어? 온갖 사람 다 탄핵해야 되니까 행정부가 마비된 거야. 행정부가 마비되니까 비상계엄을 할 수 있는 거잖아.
어, 이따 전화할게.
근데 무슨 헛소리들을 하고 있어. 어? 당연해. 이건 누가 대통령을 해도 다 해야 돼. 그렇게 돼. 행정부가 마비돼서 나라가 엉망이 돼가는데 안 해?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비상시국 아니야? 나라가 엉망이 되면 뭐 전쟁 나야지만 비상시국인가? 어? 당연한 거예요. 어? 그리고 당신들은 이재명 좋아해. 민주당 좋아하고 나는 윤석열 좋아해. 뭐 씨발 나는 좋아하면 안 돼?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 다 좋아해야 돼 이재명이? 야, 이 사람들아, 나는 난 딴 사람 좋아한다니까? 어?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동훈이 너 잘해. 어? 정치에 정자도 모르는 데려다 정치시키니까 눈에 뵈는 게 없지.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 야, 같은 보수면 보수답게 살아. 보수는 배신하는 놈은 천년을 지옥에서 보내는 거야. 어? 의리가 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무슨 정치를 한다고 까불고 있어. 어? 야, 한동훈이 너 지금 까불지 말고 제대로 해. 어? 그러다가 네 정치 인생도 끝나. 차기 대선을 보려면 무조건 어, 윤석열 대통령이 잘하든 못하든 주군이잖아, 주군. 어? 그러면 끝까지 의리를 지키고 죽을 때까지 섬겨야 되는 거야. 어? 그게 정치의 의리잖아. 그것도 모르고 무슨 정치를 한다고. 어? 아니 어느 여당 대표가 계속 대통령하고 각을 세우고서 공격을 해야 되느냐고. 어? 이번에 탄핵에 만약 주도하는 정치인들은 어? 여당 정치인들은 천년 동안 아무것도 못한다고 봐야 돼. 지금 김무성이나 유승민이 보세요. 어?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가담한 정치인들 중에 한 놈도 살아남은 놈이 없어. 어? 한 놈도 제대로 된 놈이 없고. 어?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어? 한쪽으로 이 잘못하면 한쪽이 막아야 되는 거고. 어? 윤석열 대통령이 잘못한 거 나도 알아. 잘못하는 게 많어. 많아도 일단은 그 사람이 현재 대통령이니까 그분한테 충성을 다하는 게 맞아. 어? 더군다나 우리 보수는 보수 나름대로 똘똘 뭉쳐야 돼. 흩어져서 싸우면 다 죽는 거요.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는 것도 모르냐? 아이고 이 썩을 놈의 새끼들 하여튼 잘들 해라 야라 이.